저번에 예, 이탈리아 로마님이 이거 지금 캐릭을 저번에 어, 한번 보여주셨던 캐릭인 것 같은데, 저번에 예, 사십만 원, 네, 사십만 원을 주고 구입하시, 구입하신 어, 계정이시라고 하십니다. 예, 지금 저번에 봤을 때 스펙이 정말 좋았거든요. 어, 보겠습니다. 예, 광년사 캐릭이고요. 기본 장비 예, 칠 티, 야, 칠 티에 육경갑. 야, 이거 십육 원도 다 맞추셨네. 예, 멜마에다가 멜판금에다가 예, 구짜리. 야, 좋습니다. 이거 지금 저번에 장비가 있었던 건가? 야, 이게 사십만 원짜리면, 야, 육짜리 축입니다. <laughs> 축 육짜리 약세 귀걸이. 야, 반지도 장난 아니구나. 축류 축오. 야, 축오 방어반, 방어팔찌. 장난 아닙니다. 반난 아닙니다. 와, 장난 아니다 진짜. 어, 삼눈에다가, 야, 인장도 육오. 와, 좋네요. <laughs> 어, 겁나 좋은데? 데미지 백이십오고요. 방어도 이백이십이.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일단 스킬을, 야, 다 있어 또. 데스페라도 있고. 야, 대박인데 진짜. 이렇게 볼게요. 대패 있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용 스킬 일곱 개입니다. 사십만 원짜리 캐릭이. 야, 대박이네요 진짜. 스킬도 많이 모아주겠네. 어, 변신도 볼게요. 변신도 일전스에다가 뭐 이거 팬텀나이트 있으면 되죠, 맞죠? 어, 리더기 붙고 스물두 개. 희귀도 진데스가 중요하죠. 어, 진데스 있고 진다일 있고 소케도 있습니다. 좋고요. 야, 진짜 잘 사셨다. 예? 이건 대, 와, 진짜 잘, 사십만 원이면 진짜 할만하다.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? 어, 뱀파 있고. 야, 이거 끝이지. 대박이지 이거는. 성물 요번에 있고, 성물은 어쩔 수 없다 이거는. 어, 사십만짜리니까. 이거 주키르보다 훨씬 낫네 이거. 와, 정말 괜찮다. 이거 에카도 사야 됩니까 이거? 에카도 사야 되, 되나? 에카 한번 가봐도 되나요 이거? 야, 이게 사십만짜리면 대박인 것 같은데. 육경수에 육경수, 칠, 칠경수. 와, 에카 한번 가보죠. 대박이다. 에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에카는 안 가시구나. 그치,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 그래도 이거 꽤 괜찮을 것 같은데. 용 스킬이 또 많잖아요 지금. 한번 가보죠. 진주 있으신가? 진주 한 개 먹겠습니다. 소중한 진주.
야, 진짜 아니 사십만 원이면 진짜 이거 저번에, 저번에 캐릭 좀 보내주신 거 좀 많이 봤잖아요. 저희가 많이 봤는데 이게 악세도 그렇고 정말 정말 좋더라고요. 이게 진짜. 와, 이거 사십만 원 캐릭이면 그냥 거저, 와, 진짜 잘 사신 것 같다. 이게 지금 락이 있거든. 야, 제 캐릭, 어, 성, 아, 이거 한번 봐야겠다. 잠깐만. 수호석. 야, 수호석도 여기까지 왔다. 제 캐릭보다 무조건 좋지 이게. 아, 이건 딴 건 안 되고 조금만 일단 많이 하시네. 아, 에카 좀 힘들다. 어, 좀 힘드네. 아, 에카가 왜 이렇게 힘들지? 잠깐만. 어, 방어가 이백십 방이 돼도 안 되나 이거? 어, 죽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어, 죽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와, 강사 힘드네. 야, 이백십 방이 돼도 안 되네 이거. 몇 방이나 되나 이거? 문양. 문양 일단 보통이고. 기본적인 건 스펙은 겁나 좋은데요 지금. 엄청 좋은데. 아, 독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게? 마방, 마방도 중요하지. 마방 백구십오. 와, 그래도 백구십오면은 광전사 치고는 겁나 높은데. 예. 이거 지금 이렇게 지금 하시는데 지금, 어, 광전사 캐릭이고 뭐 에카는 좀 힘들더라도 지금 뭐 이썸이라든지 이런 데는 돌아갈 것 같은데 이썸 한번 가볼까요? 이썸. 이썸도 한번 가보죠. 이썸은 돌아갈 것 같은데 아닌가? 추후에 구악도 오 발랑카 벨트 오 헬바인 족쇄 헬바인 족쇄. 그렇죠. 지금, 어, 헬바인 족쇄는 뭐 맞추시면 좋죠. 이거는 맞추시면 좋은 건데 굳이 사실 필요는 있나? 아, 요즘 싸니까 싸니까 뭐 맞추셔도 상관없겠다. 와, 랭킹이 삼십육 위야 이거. 와, 랭킹 삼십육 위. 와, 근데 장비는 뭐, 뭐 뭔가 빠질 게 없다 이거. 그러니까 어 요거 헬바인 족쇄하고 지금 발랑카 벨트만 맞추셔도 되겠네요. 그리고 이거, 어, 강짜리 요즘 싸지, 싸니까 다이아 모아서 사, 그냥 제작하셔도 되고, 어, 사, 싼 거 사서 오짜리 또 강하면은 맞죠. 방어구도 올라가고 하니까. 그리고 나중에는 반지도 조금 나중에. 이건 악세는 더 이상 건드릴 필요 없다. 가금 이거 진짜 이게 최고지. 예. 와, 진짜 액세서리가 너무 좋네요 지금. 요런 거 나중에 용, 용 슬래브, 슬래브도 괜찮고, 어, 맞죠. 상점 악세 진짜 준수하네. 맞죠. 이거, 이거는 더 이상 건드릴 필요가 없다 이거는. 야, 진짜 좋네. 야, 이게 사십만 원짜리면 진짜 그러니까 이거 최소 못해도 이거는 몇, 몇, 몇백은 썼지, 맞죠? 몇백은 썼지, 이 정도면. 최소 몇백이지. 저 악세 저거 띄우려면은. 망토는 못 샀네, 망토. 망토는 마, 야, 충마망인데. 이거 쓰면 되지 않나? 금날. 금날 이런 걸 마망이 높은데, 근데. 맞죠? 마망 쓰면 되죠, 이거는. 마망 쓰면 되고. 야, 이것도 칠짜리 강철 부추가, 잠깐만. 이게 스탯이 올라가는 게 하, 그것도 없긴 한데. 일단, 일단 마망은, 마망은 괜찮은 것 같은데. 이거 그리고 돌장도 칠 돌장이면 괜찮고. 어. 일단 요거, 요거 좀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, 맞죠? 어. 칠짜리도 뭐 쓰면 되지, 이거는. 일단, 일단 좀 그렇네요. 어, 이거, 이거 그 발랑카 벨트 한 개 맞춰주시면 좋겠다. 발랑카 벨트 한 개 일단 라스바드 돌리셔가지고, 어, 하시면 될 것 같고. 족쇄, 헬바인 족쇄. 헬바인 족쇄가 요즘 또 바뀌었으니, 바뀌어가지고 좋아졌죠, 맞죠? 족쇄. 어, 옵션이 좋으니까. 데미지 일에다 명중 사니까. 어, 팔찌. 팔찌. 아, 팔찌 이거 또 물어보시네요. 팔찌 뭐 맞춰야 되나요, 이거? 팔찌. 야, 이게, 이게, 이래, 이게 완력으로 가면 좋긴 한데, 이게 맞추기가 너무 힘드니까. 제작하기가 맞죠? 이게 너무 힘드니까. 영미가 두 개였더라, 이거. 음. 방어 팔찌, 오케이. 그신 삼 층에 이게 액세서리가 나오거든요. 방어 팔찌로. 예. 방어 올라가니까. 나머지는 뭐 크게 좋은 게 없어가지고. 예. 명중 올라가는 거 있죠. 금명 올라가는 거. 금, 좀, 명중하고 방어. 둘 중에 뭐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. 지금 꿀단지님은 방어 팔찌로, 어, 맞추라고 하시네요. 이 둘 중에 한 개 선택하셔가지고, 어, 악세 그신 삼 층하고, 어, 액세서리 주문서나 아니면 희귀템 또 하면 되니까. <laughs> 아, 안산수님은 이백만 원 쓰셨는데 지금, 아, 그러니까 예.
<laughs> 아, 이백만 원 쓰셨는데 지금 이백만 원이면, 아, 근데 진짜 잘 사신 것 같다. 이거는 진짜 누가 봐도 이거는 진짜, 예, 괜찮은 거 사셨네요, 진짜. 잘 사셨고요. 일단 현질은 돈 이제 그 딱 그것도 맞죠. 사십만 원 선에서 이제 맞추신, 맞추신 건데, 제가 봤을 때 그때, 그때 봤었을 때 뭐 거의 뭐 거의 백만 원짜리 하고 캐릭하고 거의 스펙이 그 정도로 조-, 괜찮을 것 같던데, 보니까 비교했었을 때 그보다 조금 낮았지만, 그보다는 백만 원짜리보다는 좀 낮긴 하지만 그래도 맞죠. 악세 이런 것만 봤을 때는 진짜 거의 백만 원짜리 캐릭하고 비슷했지 그때. 예. 아, 근데 정말, 예, 재밌게 한 사십만 원 정도 투자해서 재밌게 놀기에는 정말, 어, 좋은 캐릭인 것 같습니다. 예. 엘릭스가, 아, 이게, 이게 좀 그게 있네. 백팔십오면 많이 하셨는데, 맞죠? 많이 하시긴 했는데, 어, 이게, 이게 조금 그게 그건가 보다. 이게 캐릭이 한 개만 키우니까, 어, 이게 조금 그러네요. 아홉 개나 있으시고, 아직도. 맞죠? 이게 제 캐릭, 잠깐만요. 제 캐릭 합보다는 일단 좀 적은 이유가, 저는 다 캐릭을 하니까, 아니, 그러니까 저 정도 되나, 나도? 엘릭서. 저 정도 되겠다. 비슷하네. 팔십팔. 근데 저기 악세하고 이런 거에 비해서는 좀 약하긴 한 게, 이게 저는 이렇게 총사 캐릭하고 분산시켰거든요. 총사 캐릭에, 총사 캐릭에 먼저 박아주고, 그 다음에 법사 캐릭에 박아줘서 총사 캐릭하고 거의 엘릭서가 거의 비슷하지 지금. 이거는 한 캐릭만 키우면 엘릭서 받는 게 좀 한정적이니까. 어. 이거 나중에 또 받으면 되고. 나 이거 이 계정에 지금 요 캐릭밖에 없나요? 지금 부캐를 좀 만드시면 좋겠다. 부캐를 맞죠? 시간 될 때 또 팔십이 세 또 하시면은, 예. 그렇게 하면 또 엘릭서 받고 또 하니까. 어, 엘릭스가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네요. 지금도 좋지만은 리덕이라든지 맞죠? 좀 빨리 좀 하시면 좋겠네요. 아, 북에, 어, 북해 광려산 말이 또. 어. 그 장비 옮겨줘서 또 팔십이 세 하시면 되고. 야, 이걸 버틴다 지금. 와, 이 섬에서 지금 대박이다 진짜.
예. 예, 아우, 너무 잘 봤습니다. 예. 팔십 지금 캐릭을 지금, 어, 이거 슬롯을 다 여셔가지고 팔십일 세 나중에 또 요거 요번에 저거 육십 렙, 육십 렙 이상 받은, 받는 거 아니야? 이걸 빨리 육십 렙까지 좀 키우시는 게 좋겠다. 맞죠? 와, 일단은 이거 지금, 어, 이 캐릭이 워낙 좋기 때문에 또 슬롯만 좀 여셔가지고 팔십이 세만 좀 하시면은 스펙가 겁나 할 겁니다 아마. 예, 맞죠? 좋은 캐릭이네요 진짜.